안녕. <laughs> 여러분의 인생 도반 그레이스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가 또 떠오르는 아주 중요한 얘기가 있어서 한번 여러분이랑 함께 해볼까 해요. 이야기도 해보고 또 그 이야기에서 영감이나 배움도 얻고 그리고 함께 더 잘할 수 있도록 매일매일 연습해보면서 서로 응원해가면 오늘보다 내일은 더 행복하고 더 풍요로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제게 한 친구가 있는데 며칠 전에 또 그 친구가 운전하는 차를 탔거든요. 가끔씩 이렇게 타는데 웬만하면은 그 차를 저는 안 타려고 하는 편이에요. <laughs> 왜냐면 진짜 그 차를 타면 뭔가 불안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누가 갑자기 끼어들거나 도로에서는 늘 그런 상황이 벌어지잖아요. 갑자기 끼어들 수도 있고 어떤 차들이 깜빡이를 안 켜고 이렇게 다닐 수도 있고 그리고 갑자기 옆에 차가 나한테 붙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잖아요. 그때마다 진짜 계속 화를 내는 거예요. 저 새끼 때문에. <laughs> 난 저런 애들 안 봐줘. 이런 거 있잖아요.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옆에 타고 있는 사람은 마음이 안 편한 거죠, 계속. 근데 걔는 10년 전에도 그렇게 했거든요, 운전을. 똑같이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가만히 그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나의 책임은 없고 모두 이렇게 어떤 상황이나 상대방의 책임뿐인 거예요. 그 얘기를 들으면 다 잘못했어. 저 버스가 잘못하고 저 택시가 잘못하고 저 빨간 차에 탄 놈이 미쳤고 막 이런. <laughs> 그래서 제가 <clears throat> 가끔 제가 주변에 투자를 하고 있는 친구들을 많이 보잖아요.
그리고 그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기도 하고 또 제가 조언을 받기도 하고 조언을 해주기도 하고 그런 경우도 있는데, 투자를 항상 똑같이 처음이나 <laughs> 지금이나 돈을 잃으면서 못하는 친구들을 보면, 만나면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. 아, 그때 IMF만 안 왔어도, 와, 그때 뭐 유가만 이렇게 안 치솟았어도, 와, 전쟁 때문에. <laughs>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물론 인생이나 투자나 늘 어떤 상황이 펼쳐지거든요. 도로에서처럼. 그리고 우리 인간관계에서도 항상 예의 바르고 나한테 잘해주고 내가 해준 만큼 돌려주고 내가 하나 주면 두 개 주고 이런 사람만 만나지 않거든요. 내가 하나 주면 하나 뺏어가고, 하나 뺏어가면 다행이죠. 하나 주면 10개 뺏어가고 잘해주면 이용하고 그런 사람들을 매번 만나게 되고, 그리고 투자에서도 맨날 뭐가 와요. 뭐 전쟁 왔다고 뭐 치솟고 금리 인상하고 인하하고 또 조금 또 안심될라 하면 또 뭐 recession 온다 그랬다가 <laughs> 또 좀 있으면 <laughs> 인플레이션 때문에 뭐 죽겠다고 했다가 뭐 공급망이 맨날 뭐 병목됐다가 좀 안정되려고 하면은 뭐 어떤 나라하고 뭐 무역 분쟁이 일어나고, 이런 투자의 환경, 이런 세상이 그냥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거든요. 근데 우리가 그렇게 남 탓을, 세상 탓을, 상황 탓을 하면서 그 안에는 그게 있어요. 내가 책임지지 않아도 되잖아요. 남 탓을 하면 내가 책임지지 않아도 되고, 내가 실수한 그 부분, 그 부분의 그 고통스러운, 그걸 인정할 때 그 고통스러운 그 감정을 안 만나도 되잖아요. <laughs> 그게 심리학에서는 탓하기 편향이라는 게 있거든요. 사람들은 보통 항상 뭐 경험과 실수에서 배운다 이렇게 말을 하죠. 근데 막상 실수를 하거나 넘어지면 저조차도 제가 가끔씩 그렇게 하는 걸 느끼거든요. 아씨 짜증나 저것 때문에. <laughs> 그래서 먼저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그렇다는 걸 인정해야 돼요. 그리고 그 상황을 만났을 때 항상 그걸 고치려고 연습을 해야 되죠. 저는 그런 편이거든요.
탁 넘어졌을 때, 아, 저거, 씨, 저거 때문에 씨, 짜증나. 이렇게 했는데, 옛날 같았으면, 아, 저거 탓이야. 이렇게 해버렸을지 몰라도, 지금 같아서는 이제 그때 딱 저 자신을 알아채는 거죠. 아, 또 탓하기 달인이 나왔구나. <laughs> 이렇게. 사람이란 원래 그렇게 이성적으로 생각하도록 설계되지 않았다고 해요. 요새 제가 읽고 있는 책 중에서 로버트 그린의 인간 본성의 법칙이라는 책이 있거든요. 만약에 여러분도 시간이 나신다면 이걸 한번 읽어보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. 인간이란 원래 비이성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성적인 존재가 되려면 그만큼 자신을 계속 내면을 들여다보고 어떤 부분에서 내가 계속 이렇게 잘못 짚고 있나 하는 걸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. 근데 우리는 어떤 걸 하고 있냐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꼭 지나가는 길에서 굉장히 미끄러운 곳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맨날 거기서 넘어져. 근데 만약에 아씨 이 길 미끄러워가지고 넘어졌는데 맨날 이 길만 탓했어요. 그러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죠? 그거에 대한 설명, 내가 넘어진 거에 대한 설명은 되지만 계속 넘어지게 되잖아요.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게 되는 거죠. 근데 내가 만약에 미끄러졌어. 아, 저번에 미끄러졌는데 또 미끄러졌네, 내가. 그러면 내가 뭘 해야 될까? 안 미끄러지려면. 이렇게 생각을 계속 바꾸다 보면 안 미끄러운 신발을 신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거기만 이렇게 훅 뛰어넘어서 갈 수 있고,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고 그 중에서 가장 나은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요. 제가 굉장히 굉장히 힘들었을 때 정확하게 제가 제목은 기억이 안 나는데 오래돼서 두 가지의 다큐멘터리가 있었거든요. 하나는 인생 역전을 하는 거였어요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처절하게 처절하게 실패를 겪고 결국은 이제 죽을 그런 가고, 그러니까 죽음 직전까지 가서 결국은 성공하는 그런 스토리였는데 그 스토리를 진짜 좋아해서 제가 정말 열심히 <laughs> 봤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장밋빛 인생인가? 이건 뭐냐면 이 사람들은 큰 실패를 경험을 했는데 그냥 너무 무서운 거죠. 다시 도전을 하는 게. 그래서 이제 그 실패한 인생을 후회하는 그런 다큐멘터리였거든요. 그래서 그 다큐멘터리를 보면 늘 이런 게 나왔어요. 아, 그때 뭐 그런 뭐 경제 위기만 안 왔어도, 아, 그때 남편만 안 죽었어도, 막 그런 얘기를 진짜 공통적으로 그 사람들이 많이 했었거든요. 오늘은 스스로를 조금은 이렇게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들으면, 아, 내가 아는 누구가 맨날 그래. <laughs> 그래서 걔한테 막 가르쳐요, 가서. <laughs> 너 맨날 그러지. 그러지 말래. 그게 진짜 아니야. 탓하기 편향이래. <laughs> 뭐 이렇게. 근데 오늘은 스스로가 그런 걸 하고 있는지, 그런 걸 한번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거든요. 저도 마찬가지로 아주 그런 걸 다 고치지 못해서 연습을 하고 있는 과정이랍니다. 그래서 우리 함께 서로 응원하면서, 만약에 넘어지면 이렇게 먼지도 같이 좀 탈탈 털어주고, 너무 지치면 어깨도 빌려주고, 이렇게 하면서 같이 가는 그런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요. 요새 너무 날씨가 좋아서 저는 그냥 이 자체로 너무 충분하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거든요. 뭐 계좌가 어떻든 <laughs> 말든. 여러분도 그러셨으면 좋겠어요. 저의 행복한 마음이 여러분한테 다 전염돼서 진짜 강력한 전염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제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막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그런 상상을 하니까 진짜 행복하네요, 또. <laughs> 저는 좀 자주 좀 잘 행복해지는 편이거든요. 오늘 여러분의 하루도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좋은 모든 것들로 이렇게 가득 찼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오늘도 그레이스와 함께한 이 시간이 행복했다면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우리 함께 이상하고 이상하고 재미있고 즐겁고 신기하고 행복한 이 투자의 세계로 쭉 함께 여행하시고 싶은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안녕.